조사원 내놔! 아, 제길. <laughs> 키라도 제길. 망했는데 이러면? 잠시만. 와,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노? <laughs>
周りを見てください。
바로 조사의 정면 들어간다.
見守りましょう。
일단 레카님이랑 일단 레카님이, 아니 나 마이크 켜져 있었잖아. 대길 됐고 <laughs> 나 마이크 켜져 있었어. 줬어.
監視カメラをチェックしてみましょう。
일단 A님은 아닌 것 같고 A 까찌님, A님,
이쪽 왔다가 여기 계시네. 다?
아니 왜 아키님 이렇게 비벼?
見てください。
오 J J랑 일단 조심스러워.
일단 아무도 안 죽었네요.
지금 신분증 뺏기신 분.
저는 있습니다, 신분증.
저도
다 있나요?
다 있으신 것 같은데요?
근데 제가 그럼 따로 증거 없으면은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 T 봐주시면은 밤에 테이토에 검은색 노트에 뭔가 적는 사람 봤어. 제가 이거 했거든요. 근데 테이토에서 그때 샴님이 나왔어요.
그 죽은 거는 보니까 사쿠야 TV 거기에 MBC 죽어 있더라고요.
그거 하면은 신세계 레벨 올라가거든요.
저도 샴님 의심스러운 게 아까 그 데스노트 테스트 때 안 하시더라고요. 주변을 서성거리시면서 뭔가 의심스러워.
당연히 안 하는 거예요 그거. 그게 감시를 해야죠. 누가 저기 훔쳐가나 신분증.
그러면은 지금 카프티프님이 확신이니까 샴님한테
그렇긴 해. 저도 안 했습니다.
어차피 네.
한번.
아무도 신분증이 없으신 분이 없어서 걸으셔도 될 것 같은데.
저는 어쨌든 샴님을 합리적으로 의심하고 있으니까.
건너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건너뛰라네요.
건너뛴다요?
어차피 신분증 안 뺏겼으면 뭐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.
그렇죠, 그렇죠. 다 있으니까.
괜히 제 이름만 밝혀지는 거 아니에요. 제 이름만.
그러니까 그러면
또 죽어요? 또 죽어요?
듣는 게 맞아요, 이거는.
이건 이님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<laughs> 이런 거 보시니까.
아니, 아 A님. 아 잠깐만, 그러네. 갑자기 저를 죽이려고 그래. 아 이님?
저 아니요, 저 아니요.
일단 투표해 주시죠.
일단 저는 A님의 말을 따르겠습니다.
H님 투표해 주세요. H님.
H님 투표.
저 H 죽이자고 한 적이 없는데.
저 계속 죽는데.
지금 진철이 괜찮아가지고 좀 버텨.
指示を出しましょう。
와, 빡세네.
協力してください。
다음날까지 지정 그거 못하고. H A 오케이, 잡았어.
指示を出しましょう。
<laughs> 일단 잡았어요. H님 발견. 레카님 죽었고. 아, 이거를 잘못 눌렀어.
任せましょう。
H님이요, H님.
H랑 A 같아, 내가 볼 때.
누님 오른쪽 가고 누님이랑 아이님 왼쪽에서 하세요 하세요 빨리 빨리. 아 제가 보고 있어요 이미. 아니 오른쪽 가고 해 빨리.
아, 왜 나만 처리 중이냐고. <laughs> 안
아,
뭐야,
돼! 이러면 시간 안 돼.
아니 왜 막 보는 사람이 더 많아?
한 명, 한 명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아니 왼쪽에 두 분 붙어있는 안
아사사 될 것
아니, 안
돼, 안 돼, 5초.
같은데? 한 명 더 하면.
끝났어요, 끝났어, 어차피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협동력이 없네.
근데 아까 누가 H님이 책 있는 거 봤다.
넘기고 넘기.
일단
누가 죽었네.
누가 죽었지?
<laughs> 레카님 죽으셨고.
삼님이네. <laughs> 아닌가? 아니구나. 어,
그냥 다 저예요, 무조건. 이 게임은 일단 저
뭐예요?
잠깐만. 그러면
죽이고 나서 게임하는 거예요.
두 명이나 죽었네?
두 명 죽었으면.
근데 아까 그 책 펼치고 있는 거 봤다면서요, 또.
J랑 B, J랑 H 같아.
네네, 저 샴님이 펼치고 있는 거 봤어요, 화장실에서.
타임메시지 죽으신 분?
그냥 무조건 다 저로 가는군요, 일단은. 그럼 뭐 할 수 없죠, 뭐. 수상하다고 하는데.
L도 아까 봤을 거예요, 카메라로.
근데 내가 보기에는 지금 어쩌면은 책 넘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네네네. 넘겼을 수도
넘기면 J 같은데.
아, 그럴 가능성 있네. 그러면 어차피 근데,
제가 아니라는 생각은
일단
일단
아무도 안 하시는 거예요?
넘겼을 것 같은데, 일단
일단 잡아야 되는 거 맞아서
네, 맞아요. 이거 잡아서, 네네.
잡아야 되는 거 맞아요.
맞, 맞긴 한데 아니라는 거는 저는 없네요.
뭐 그러면
지금 다른 사람이 다른
맞고라 걸리면
B님은 아니라는 거잖아. 그러면 H랑 J, J, J.
그걸로 해서 두 번이나 지금 걸리셔가지고.
아까 J 왔다 갔다 했거든?
티푸님으로 해야지 뭐.
F님, 예.
해야죠 무조건.
과연 책이 있을까?
설마 걸렸네.
아, 그럼 다.
데스노트 나와라.
아!
맞네.
아
아, 전자주기들.
아까 맞게 봤네, 그럼.
그걸 근데 뭔
넘겼더라면.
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신자님 저기 제가 계속 와달라고 그랬는데 왜 안 오시는 거죠?
신자님 제이님이에요?
我々の勝利です。
아니요, 아니요.
아, 제이님 아니었어요?
제이 알파벳이 뭔지 모르겠어요.
아, 아이.
렐렐님.